마지막 해인을 찾아온 은성의 모습이 너무나 섬뜩했던 구화였죠. 찾는데 한참 걸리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나 빠른 전개로 흥미로웠던 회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빠르게 이어질 십 화 예고글을 살펴보면 마침내 은성은 해인을 찾아내고 그 누구보다도 현우가 다치지 않길 바라는 해인. 하지만 현우는 오직 해인을 위해 그런 해인의 바람을 들어줄 수 없는데 다혜를 그리워하던 수철은 작은 실마리를 발견하고 현우는 모든 걸 원래대로 되돌려놓기 위한 본격적인 행동에 나선다 라고 나와 있는 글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진 예고 영상을 보면 먼저 다시 서울에 있는 것 같은 해인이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현우가 위험하지 않았음 하는 마음으로 윤은성을 만나러 간 해인인 것 같아 보이기도 하죠. 은성은 다시 해인이를 회사든 서울에 있는 집이든 자신의 근처에 붙여놓을 생각인 것 같은데 해인이가 현우를 위해서 은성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여 줄지가 중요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해인의 바람을 들어줄 수 없다는 현우라는 걸 보니 고민하는 부분에 대해 현우와 의논한 해인인 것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때문에 서울에서 만난 해인이와 은성이 어떤 대화를 나누게 될지 더욱 궁금해지죠. 단순히 예상되는 부분으로는 현우를 위해 그리고 퀸즈를 위해 은성이 원하는 상황에 연극을 해주려는 해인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굉장히 기민하고 똑똑하지만 사랑 앞에서는 똥멍청이 바보가 되어 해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여줄 은성이 되길 애청자로서 바라봅니다. 이후 작은 실마리를 발견하는 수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다혜가 있는 장소에 대한 것이라든가 과거 다혜와 인연이 있었던 것을 알게 된 상황에 대한 것이라든가 혹은 건우와 관련된 무엇일 수도 있어 보이죠. 장소에 대한 실마리를 발견한 거라면 엄청나게 빠른 전개로 흘러가는 걸 봤을 때 당장 미국으로 떠나는 수철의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 보이기도 해서 만약 장소에 대한 힌트를 얻은 거라면 범자에게 도움을 받지 않을까, 결국 다혜의 행방을 쫓는 범자와 코난 전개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고를 통해 그레이스를 마주한 범자와 현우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 현우만큼 바쁜 후반을 보내게 될 범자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건우에 대한 부분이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건우가 수철의 아이가 맞을 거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건우가 자신의 아이가 맞다 볼 수 있는 부분의 실마리를 찾게 되는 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어떤 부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해당 부분의 실마리가 된다면 친자 건우를 되찾으려는 상황으로 다혜와의 재회 기회를 만들려는 수철이 되지 않을까 싶고 또 그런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현우에게 이 차 도움을 구할 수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후 마지막 모든 걸 원래대로 돌려놓으려는 현우의 계획이 실행될 텐데 그레이스와의 상황, 윤은성이 저질러 놓은 상황, 마지막 모서리까지 정리해야 할 일이 정말 태산이죠. 이런 상황에서 조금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을 구 화 후반부에서 볼 수 있었는데 역시나 빠른 전개답게 홍만대의 손가락이 움찔하는 짧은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홍 회장이 깨어날 거라 예상하긴 했지만 그것도 극 후반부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뒤에 이어질 흥미로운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남아있는 건지 오늘 이어질 십 화를 통해 벌써 홍 회장이 깨어날 수도 있어 보이죠. 이미 물은 엎질러졌기 때문에 홍 회장이 깨어난다고 해도 큰 도움이 될까 싶긴 하지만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이 모슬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당장 현우가 실행할 계획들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때문에 정신을 차리자마자 당장 백서방부터 찾을 홍 회장의 모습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곧이어 이어질 십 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금방 해인을 찾아버린 윤은성, 그리고 위험한 상황에 놓인 현우와 해인, 곧 깨어날 홍 회장까지 과연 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